오늘 저는 에스더를 부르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로운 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귀한 에스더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민사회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소망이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에스더서의 배경을 함께 나누어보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고 세월이 참 많이 지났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지내는 동안 바벨론은 페르시아에게 정복되었고, 바벨론과 페르시아에서 포로로 지낸 지 약 칠십 년이 지난 후 스룹바벨에 의해 페르시아에서 머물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차 예루살렘 귀환을 하였습니다. 일 차 귀환자의 수를 보니 약 오만 명가량이 살고 있던 페르시아를 떠나 고향 땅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약 칠십 년의 시간을 바벨론과 페르시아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역으로 이민을 가기란 참으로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 당시 버스가 있었던 것도 기차가 있었던 것도 당연히 비행기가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힘들게 노새와 낙타를 타고 살림살이를 다 챙겨 가지고 나와 약 천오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었던 고향 예루살렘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다리고 기다렸던 고향으로 가는 귀환의 길이 그들에게 열렸지만 고향 땅으로 가지 못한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다양했을 것입니다. 우선 너무 늙은 사람들은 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업적으로 일적으로 정착한 사람들은 페르시아가 자신의 일터이기에 쉽게 떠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이 세와 삼 세들은 고향이 예루살렘이 아니었기에 더욱 떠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이유로 페르시아에 남게 된 하나님의 백성이 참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또 흘렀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지 못한 사람들은 페르시아에 계속 남게 되었고, 그곳에서 남아 있었던 유다민족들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 열심히 살아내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페르시아에서 살고 있었던 한 사람이 에스더였습니다.
에스더가 살고 있었던 그 시기에는 아하수에로 왕이 집권하고 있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규례를 지키지 않았던 왕비 와스디를 폐위시키고 새로운 왕비를 선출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에스더에게 베풀어 주시어 왕비가 되게 하셨습니다. 에스더 이 장 십칠 절은 에스더를 본 왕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은 후에. 아멘. 하나님은 에스더를 페르시아의 왕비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할 도구로 사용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이제 페르시아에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할 세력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미리 아시고 기도하는 여인 에스더를 부르시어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 에스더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첫 번째 제목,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 이 귀한 몬트리올 땅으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포로 생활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시기 위해 늘 애쓰셨습니다. 약속을 잊지 아니하시고 예루살렘으로의 귀환을 허락하여 주셨고, 또한 남아있는 이 백성들을 지키시기 위해 때에 따라 사람들을 부르시어 그들의 안전과 신앙을 보호하셨습니다. 에스더에게 그런 은혜가 바로 모르드개였습니다. 에스더에게는 모르드개라는 사촌이 있었습니다. 부모가 없었던 에스더를 친딸처럼 키운 사람이 바로 모르드개였습니다. 이 모르드개는 에스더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참 잘 양육한 것 같습니다. 모르드개의 신앙을 볼 수 있는 성경 구절은 에스더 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아멘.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을 페르시아의 총리로 세웠습니다. 사람들은 하만을 위해 엎드려 절했지만 모르드개는 하만을 위해서 절하지 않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 절의 말씀에 너무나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임을 알렸더니.
모르드개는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 민족이기에 신처럼 군림하기 원하는 하만에게 절할 수 없다고 단호하게 말한 것입니다. 이처럼 타국에서의 수많은 시간을 지냈지만 모르드개는 하나님 믿기를 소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 모르드개는 자신만의 방법으로 몸부림쳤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몬트리올이라는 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한국을 떠나 우리에게 보여주신 귀한 땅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한국에서도 그리고 몬트리올에서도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란 사실입니다. 우리가 거처를 옮겨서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라면 그곳이 어디든 하나님 믿는 백성답게 살아내야 합니다. 저도 캐나다에 산 지 약 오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유학으로 오신 분들, 영주권을 따기 위해 잠시 머물고 계신 분들을 참으로 많이 보았습니다. 한국에서 교회를 다녔기에 한인 교회를 찾아 예배를 드리지만 만나 뵈었던 대다수 분들이 교회 깊숙이 들어와서 함께 교제하며 나누는 일들을 즐겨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물어보니 내 교회가 아닌 것 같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한국에서 다녔던 교회에서는 이것도 봉사하고 저것도 봉사하고 다양하게 섬겼지만, 그리고 교인들과 함께 나눈 시간들도 참으로 많이 가졌지만, 타국에 와서 내가 얼마나 있을지도 모르는 이 시간 속에서 한인교회에 정을 두고 싶지 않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한국에서의 섬김과 헌신을 많이 감당했기에 여기서는 조금 쉼의 시간을 가지고 싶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믿는 백성의 사명을 오해하고 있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귀한 몬트리올 땅에 보내주신 이유는 에스더와 같이 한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이곳으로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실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캐나다 몬트리올에 유학을 왔던, 이민을 왔던, 뭐 워를 왔던, 내가 선택해서 왔던 이 모든 계획하심은 하나님의 섭리일 줄 저는 믿습니다. 수많은 나라 가운데, 수많은 도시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이 몬트리올에서 살고 있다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의 부르심일 줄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아멘으로 화답하실 수 있는 귀한 호산나교회 모든 교우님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에 자신에게 절을 하지 않았다라는 소식을 들은 하만은 매우 분노하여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만은 이 모르드개만 죽일 계획만 세우면 될 터인데 모르드개와 유다민족까지도 모두 죽이려고 합니다. 삼 장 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하만은 이제 왕에게 조서를 보내어 합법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모두 죽이고 그들의 모든 것을 빼앗을 계획을 세우고자 합니다. 이 사실을 들은 모르드개와 유다 백성은 크게 애통하며 울며 부르짖고 금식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렇기에 두 번째 제목, 하나님은 이 몬트리올 땅에 살고 있는 우리 민족을 살리라고 나를 이곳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만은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 모든 유다인들의 남녀노소 막론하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라는 조서를 각 지방에게 보냈습니다. 모르드개는 이미 벌어진 이 일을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사촌이었던 왕비 에스더라면 이 일을 해결할 수도 있을 것이라 생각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하인을 보내어 사건의 전말을 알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할 방법을 찾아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아멘. 그런데 에스더에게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왕의 명령이 없이는 함부로 왕 앞에 나아갈 수 없다는 규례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에스더는 사 장 십일 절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이미 에스더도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민족이 하만의 계획에 의해서 모두가 도륙을 당한 상황이니 말입니다. 하지만 에스더는 쉽사리 왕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십일 절, 십일 절에서와 같이 왕에게 함부로 나아갔다가는 자신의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저하고 있는 에스더에게 모르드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아멘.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이 일에 대하여 같은 유다인으로서 그냥 넘기지 말 것을 간곡히 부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아멘. 모르드개가 이야기하기를 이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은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캐나다의 몬트리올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직업과 나만이 할 수 있는 특별한 달란트들이 있는 줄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임은 저는 고백합니다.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는 격언이 있습니다. 이 캐나다 땅에는 더욱더 그러한 것 같습니다. 이민 사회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나의 직업과 달란트들은 다른 사람에게 꼭 필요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일들이 허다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캐나다에 살면서 중국인들이 가는 곳곳마다 세워지는 이 차이나타운을 보며 감탄한 적이 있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사는 이유는 아마도 민족성이 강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같은 아시아인인 한국 사람과 일본 사람들을 보면 참으로 신기합니다. 서로 피해 다니기 위해 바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이것도 우리의 민족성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 다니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이 귀한 몬트리올 땅에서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서로 만나야 합니다. 그리고 서로 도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달란트들을 서로가 나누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비록 나에게 손해가 있는 일이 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부르신 귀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민족을 살리기 위해, 돕기 위해 나를 이 땅으로 보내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에스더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참으로 어려운 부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모른 척하고, 모른 척하고 피하겠습니까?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에스더와 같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지막 세 번째 제목, 하나님께서 몬트리올 땅을 위해 기도하라고 우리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오늘 말씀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에스더는 이 하나님 앞에 결단하기로 합니다. 그 결단은 바로 기도로 이어진다라는 것이지요. 이처럼 한 영혼을 살리는 것, 한 영혼을 돕는 것, 그 한 민족을 구원하는 길은 기도가 없이는 할 수가 없는 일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기도를 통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우리에게 늘 힘이 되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에스더는 본인이 할 수 없는 일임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내 생명을 바치는, 목숨을 주님께 드리는 금식 기도를 주님께 올렸습니다. 또한 모르드개에게 수산에 있는 모든 유다 백성들을 모아 함께 기도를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민사회에서 남을 돕는다는 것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게 남을 돕고 오히려 역으로 상처를 받는 이들이 허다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남을 돕고도 상처를 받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한 영혼을 위해 우리의 목숨을 건 기도 되어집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가 모두 그를 위하여 중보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 기도할 때 우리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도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주님은 자신의 목숨까지도 포기하셨습니다. 그 희생과 기도가 우리를 살리게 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캐나다 몬트리올에 보내주신 이유는 한 민족을 살리기 위하여 우리를 보내주셨습니다. 또한 한 영혼을 도우라고 우리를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민족과 영혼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가진 달란트로 돕거나 에스더와 같이 함께 기도하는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혹여나 우리 주변에 어렵고 힘들어하는 지체가 있지 않으십니까? 그런 분들이 우리 눈에 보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지체를 위해 기도하고 그 지체를 위하여 손 내밀라 라고 말입니다. 귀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몬트리올에 부르신 귀한 이유를 찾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귀한 우리 민족을 살릴 수 있는 호산나 공동체 모두 되어주시기를